검독수리 B급 PKMR 이백십일 호정 해군 인도. 서해에 밀집 배치된 북한 공기부양정은 북한의 기습전의 선봉으로 우리 군을 위협해왔다. 그러나 이제 북한 고속정이 우리 영해를 침범했다가는 곧바로 우리 해군의 최첨단 고속정이 제물이 되는 시대가 열렸다. 연평해전의 주역인 참수리 고속정을 대체하기 위해 건조된 윤영하급 고속함이 다소 덩치가 커 속도가 떨어졌지만 삼십 일 해군에 인도된 검독수리 B형 고속정은 펀치력에다 속도를 겸비해 북한 공기부양정 세력을 거부하는 한국판 반접근 지역 거부 전략의 최선봉 역할을 할 최적의 무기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보인다. 방사청, 검독수리 B급 PKMR 이백십일 호정 해군 인도. 방위사업청은 삼십 일 우리 북방한계선과 서북 도서를 지킬 차기 고속정 검독수리 B급 PKMR 이백십일 호정을 해군에 인도했다. 방사청은 지난 이천십사 년 시월 PKMR 이백십일 호정 건조에 착수해 인수 시운전을 포함한 각종 시험 평가를 거쳐 이날 한진중공업에서 해군에 넘겼다. 해군은 앞으로 약 삼 개월간 임무 수행을 위한 승조원 숙달 훈련 등의 과정을 거쳐 내년 초 실전 배치할 예정이다. 이로써 우리 해군은 고속의 강펀치를 겸비한 고속정 시대를 열었다. 검독수리비는 제일, 이연평해전 승리의 주역인 참수리급 고속정을 대체하는 이백삼십 톤급 차기 고속정이다. PKMR 이백십일 호정은 길이 사십오 미터, 너비 칠 미터, 높이 십삼 미터, 배수량 이백삼십 톤이며 최고 속도는 시속 사십일 노트다. 백삼십 밀리미터 유도로켓과 구경 칠십육 밀리미터 함포 일문으로 무장해 공격력이 참수리 고속정에 비해 대폭 강화됐다. 승조원은 이십여 명이다. 구형 참수리 고속정은 길이 삼십칠 미터, 배수량 백삼십 톤, 최고 속력이 칠십 킬로미터로 사십 밀리미터와 이십 밀리미터 함포가 주무장이어서 북한의 기습 공격에 대응할 수 있는 무장이 다소 부족하다는 지적이 많았다. 공격력 대폭 강화한 공기부양정 킬러.
검독수리 B급의 특징은 최신 전투체계와 강력한 공격 능력으로 바탕으로 전평시 엔엘엘 접촉 해역과 연안 방어의 최첨병 임무를 수행할 수 있다는 점이다. 검독수리 전투체계라는 전투체계는 레이더와 위성을 통해 자동으로 적정보와 위협을 수집하고 분석, 무장체계와 연결해주는 자동화 시스템이다. 적표적을 자동 탐지한 후 어떤 무기체계로 타격하는 게 좋은지에 대한 정보를 제공한다. 이와 연계해 새로 장착된 백삼십 밀리미터 유도로켓은 고속으로 기동하는 공기부양정과 소형 고속정을 원거리에서 정밀 타격할 수 있는 무기체계로 PKMR 이백십일 호정의 주요 무장이다. 백삼십 밀리미터 유도로켓은 국내 방산업체 엘아이지넥스원이 설계했고 발사대와 통제장치는 한화가 제작했다. 유도로켓 최대 사거리는 이십 킬로미터 이상이며 최소 사거리는 삼 킬로미터다. 중량은 탄두 팔 킬로그램을 포함 팔십 킬로그램이다. 엘아이지넥스원에 따르면 로켓은 표적까지 지피에스와 아이엔에스, 데이터링크로 유도되고 종말 단계에는 아이아이알 시스템으로 유도된다. 검독수리 전투체계는 동시에 세 개 표적과 교전을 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칠십육 밀리미터 함포는 위아가 제작했다. 김상희 방사청 고속함사업팀장은 국내에서 연구 개발한 전투체계와 백삼십 밀리미터 유도로켓 등의 최신 무기체계를 탑재해 기존 참수리급 고속정 대비 전투력이 크게 강화됐다면서 높은 명중률을 자랑하는 백삼십 밀리미터 유도로켓은 공기부양정을 원거리에서부터 정확히 타격 가능해 북한의 고속 침투 전력에 대한 대응 능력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말했다. 군당국 고속 함정 서른 척 시대 착착 진행 중. 우리 군은 이천이 년 제이 연평해전 이후 참수리급 고속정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화력이 대폭 강화되고 배수량이 커진 윤영하급 고속함 열여덟 척을 실전 배치한 데 이어 이보다 소형인 검독수리 B급 고속정을 건조, 배치하고 있다.
윤영하급 고속함은 길이 육십삼 미터, 너비 구 미터의 만재 배수량 오백칠십 톤의 대형 함정에 속한다. 구경 칠십육 밀리미터 함포 일 문, 사십 밀리미터 노봉 함포 이 문, 구경 십이 점 칠 밀리미터 중기관총 이 문, 함대함 미사일 해성 연장 이 기 등 강력한 화력으로 무장하고 있다. 이 같은 화력을 갖춘 고속함에 실전 배치됨에 따라 화력을 낮추고 무게도 경량화한 검독수 B급 건조, 배치에 들어간 것이다. 방사청은 이에 따라 한진중공업과 이천십사 년에 선도함을, 이천십육 년에 이에서 사 번함을 건조하는 계약을 각각 체결했으며 이에서 사 번함은 이천십구 년 말에 해군에 인도할 예정으로 있다. 방사청은 또 지난 유월에 한진중공업과 오에서 팔 번함을 이천오백구십구억 원에 계약해 약 삼 년 사 개월간의 건조, 시운전 평가를 거쳐 이천이십 년 해군에 인도할 계획이다. 방사청은 최근 침체된 조선업계 경기 부양을 위해 검독수리-B 고속정 구에서 십이 번함도 이천십팔 년 초에 건조 사업을 착수할 수 있도록 조기 계약을 추진하기로 했다. 이. 미중 무역 전쟁 휴전에 아시아 증시 등 금융시장 반색. 미국과 중국이 무역 전쟁의 휴전에 합의한 이후 처음으로 일 일 오전 개장한 아시아 증시 등 금융시장이 일제히 긍정적으로 호응했다. 이날 중국 증시에서는 상하이 종합지수가 오전 열 시 이십칠 분 현재 전 거래일보다 일 점 오사 퍼센트 오른 삼천이십사 점 육이에 형성됐다. 선전종합지수도 이 점 영팔 퍼센트 오른 천오백구십사 점 팔오에서 오름세를 타고 있다. 미중 무역전쟁으로부터 간접적인 영향을 받는 일본, 호주, 대만의 주가도 상승세를 보였다. 일본 토픽스는 일 점 사오 퍼센트 오른 천오백칠십삼 점 육이, 니케이는 일 점 육오 퍼센트 오른 이만 천육백이십팔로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다. 같은 시간 대만 자취안 지수는 일 점 사육 퍼센트, 호주 에스앤피 에이에스엑스 이백 지수는 영 점 오육 퍼센트 상승했다.
반면 한국 코스피는 영 점 영삼 퍼센트 하락한 이천백삼십 점 영오에서 코스닥은 영 점 삼오 퍼센트 오른 육백구십이 점 구육을 기록하며 보합권의 혼조세를 보였다. 코스피 하락은 일본 정부가 이날 한국에 대해 반도체 소재 등의 수출을 규제하겠다고 발표한 영향으로 관측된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지난달 이십팔 일 일본 오사카에서 열린 주요 이십 개국 정상회의 기간에 따로 정상회담을 열어 무역전쟁 휴전을 선언했다. 이에 따라 미국은 삼천억 달러 규모의 중국 제품에 대한 추가 관세 계획을 보류했고 중국의 간판 다국적 기업인 화웨이와 미국 기업의 거래도 허용하기로 했다. 무역전쟁은 한국, 중국, 일본 등의 수출 산업에 타격을 줄 뿐만 아니라 글로벌 경기 둔화를 부추기는 주요 악재로 거론돼 왔다. 미국과 중국의 휴전에 따라 안전자산으로 인식돼온 일본 엔화의 가치는 떨어졌다. 블룸버그 집계에 따르면 달러 대비 엔화의 환율은 지난달 이십오 일 백육 점 구칠 엔으로 육 개월여 만에 최저를 기록한 뒤 미중 무역 협상에 대한 낙관과 함께 반등하다가 이날 현재 백팔 점 이구 엔까지 치솟고 있다. 무역 전쟁의 직격탄을 맞던 중국 위안화의 가치는 역외 시장에서 달러 대비 육 점 팔삼칠삼 위안으로 전거래일인 지난달 이십팔 일보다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한 채 거래되고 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 속의 안전자산으로 수요가 늘던 미국 십 년물 국채도 미중 휴전과 함께 가격이 떨어지면서 수익률이 영 점 영사 퍼센트포인트 오른 이 점 영삼칠 퍼센트가 됐다. 블룸버그 집계에 따르면 금현물가는 전거래일 종가보다 일 점 영칠 퍼센트 떨어진 온스당 천삼백구십사 달러 선에서 형성됐다.